안녕하세요, 좋아유팀입니다. 전 좋아요고요. 이분은 그때 말했다시피 구독님입니다. 그럼 어디 한번 오늘의 컨텐츠는요. 그, 소개해 주시죠, 구독님.
오늘은 제가 레고로 만든 팽이로 한번 배틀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어디 한번 저는 발키리로 속도를 따라잡아 버스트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배틀 쓰리, 투, 원, go shoot!
투, 원, 고!
어!
레고팽이는 부서지면 버스트입니다.
아,
아, over finish.
아, 첫 판부터 예상이 신사롭지 않는데요. 쓰리, 투, 원, go shoot!
Burst를 해버려!
어!
우와!
어!
뛰었으면 안 돼!
어!
발키리가 쳐버리고 말았습니다. <laughs> 안 돼. 이번엔 구독님의 승리군요.
자, 그러면 마지막 배틀로
승패를 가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요, 대망의 마지막 배틀! 그 상대는 바로 레전드 스프리건입니다. 그럼 어디 한번 배틀을 해보도록 하죠.
쓰리, 투, 원, go!
예, 투, 원, go 슛! 오케이, 따라잡았습니다.
어!
안 돼!
아!
오!
아, 역시,
아, 역시 레고팽이는 진짜 팽이를 따라잡을 수 없죠.
아,
그럼 오늘의 컨텐츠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오 초 동안 꾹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이바이.
안녕!
바이바이.